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그 33세 여자분하고 30세 여자분하고 두 분의 사주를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. 이 두 분은 같이 찾아와서 상담하신 분들인데요. 연애운에 대해서 물어보러 왔어요. 근데 두 사람의 공통점이 좀 있어가지고 왜 그런가 그걸 한번 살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이 사주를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. 먼저 33세 여자분은 자월의 신유일주죠. 그 일주는 이렇게 간여지동으로 돼 있고요. 금생수 해서 식신격입니다. 식신격에 자임계해서 식신하고 상관이 떴죠. 이렇게 식신격에 식신 하나만 떠도 좋은데 거기에 상관까지 떠가지고 식상이 좀 혼잡된 그 사주다. 우리가 사주에서 그 혼잡된 건 별로 좋지 않게 봅니다. 그 식상이 혼잡되거나 관살이 혼잡되거나 이런 것들은 조금 이제 우리가 좀 청하지 않고 그 사주가 조금 잡스럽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어쨌든 현대 사회에서는 뭐 식신이나 상관이나 다 필요하겠죠. 꾸준하고 성실한 부분도 필요하고, 그 다음에 상관, 그 번뜩이는 아이디어, 재치 이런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분은 어떤 자기 아이디어를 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그걸로 재물도 버는 사람이다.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제 겁재가 있고 비견이 있고 여기 또 관이 있어요. 이게 또 이제 합의되어 있는 상태고요. 그래서 이렇게 식신이나 상관이 떠 있을 때는 그 재를 보는 게 좋죠. 그래서 식신생재, 그 상관생재 하면 되는데 이렇게 그 재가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. 그래서 무재사주가 되는데 이것저것 그 하는 건 많은데 어떤 결과물을 내기가 쉽지가 않죠. 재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결과물도 되고 재물도 되는데 이 부분이 좀 약합니다. 이렇게 되면은 물론 식신만 가지고 있어도 자기 먹고 살 것은 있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식신은 재를 보는 게 좋고 상관도 재를 보는 게 좋습니다. 지금 33세니까 요 지금 신유술 대운에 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사오미 대운에 와 있습니다. 그래서 화, 그 다음에 금인데요. 식신격에 비견겁재가 와서 식신을 생해주는 것도 괜찮죠. 그래도 일생운이 그래도 괜찮게 흐른다. 그리고 자월의 신금이다 보니까 이 경우에는 이제 조를 먼저 봐야 되죠. 그 겨울에 경신금은 그 화기운을 반긴다. 그래서 화운으로 흘러서 이것도 좋습니다. 그래서 일생 자기 그 운의 흐름은 크게 문제 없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사는 그 사주다. 그리고 관도 있어서 나름대로 어떤 그 정의롭고 그 다음에 자기가 뭐 어떤 그 지켜야 될 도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그 지키고 사는 사람이다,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고요. 또 신유요 일주들은 가녀지동이기 때문에 여자들이 가녀지동으로 돼 있으면 남자운이 좀 약하다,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는데, 또한 이거는 이제 홍염살이 되죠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시선 받고 인기도 많고, 이게 이분도 상당히 예쁘게 생겼어요. 디자이너 분인데요. 그런데 그 남자가 잘 들어오질 않는답니다. 왜 그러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길래, 여기 식상이 이렇게 천간에 다 자리하고 있어서 관이 어디 들어올 틈이 없지 않습니까? 그 관살은 그 남자인데 그 화기운이 들어오면 수극화 해가지고 그 화기운을 다 꺼버리는 형국이 되죠. 그러니까 남자가 들어오더라도 그 연이 오래 가지 않거나 들어오기조차도 그 쉽지 않은 그런 이제 사주 구조를 가지고 태어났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금 31살의 무신대운인데 비견이 식신을 생하는 것도 좋죠. 그렇고 그 식상이 그 혼잡돼 있을 때 이 무토가 들어와서 이제 식신에 무기합을 하고, 그다음에 상관만 이렇게 이제 더 그 드러나 있으니까, 뭐 사주는 뭐 어차피 여기 이제 식신격이니까 식상은 혼잡이 돼 있는 상태지만, 어쨌든 그 자기 어떤 재주나 이런 것을 마음껏 뽐내면서 자기가 그 뭐 일을 해가는 그런 사주다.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 하는 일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, 게다가 작년 그 재작년이 임인, 그 다음에 계묘로 흐르죠. 그래서 이 천간에 들어오는 것도 똑같은 수기운이 들어오니까 남자가 들어올 틈이 없는 겁니다. 그래 이게 언제 들어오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길래, 올해 이제 갑진년이 되니까, 갑진하면은 올해 그 수생 그 목 해가지고 식상이 그 재를 봐서 좋고, 진은 그 신자진 수해서 식신이 좀 커지지만 진유합을 합니다. 그래서 진유합 해가지고 배우자궁에 합이 들어오니까 이럴 때 그 남자나 그 누가 들어오기 쉬우니까 올해 좀 그 남자를 적극적으로 만나봐라. 올해나 내년에 사유합 하면은 정관이 이제 배우자궁에 합이 되기 때문에 내년에 이제 좋죠. 그래서 올해 만나서 좋은 사람 만나서 내년에 결혼하면 딱 맞는 사주입니다. 그러니까 나이도 지금 이제 결혼 적령기를 좀 넘어서서 가는 그런 추세다 보니까 올해 갑진년에 누군가 만나가지고 을사년, 그래서 그 천간에 그 재운이 올 때 갑진을사 좋죠. 그때 어떤 결혼을 하면 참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 줬는데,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식상이 천간에 저렇게 떠 있을 경우에는 그 남자가 들어오기가 쉽지 않은 그런 사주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죠. 그래서 일생 자기 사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어떤 그 연애운, 그 다음에 이제 남자운, 그 다음에 배우자운은 약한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이제 관살이 들어오더라도 여기 이제 살이 들어오면은 이제 정임합하는 것들은 뭐 좋고요. 그리고 병화가 들어오면은 이제 다 또 치죠. 그래서 이 항상 그 조심은 해야 됩니다. 그 자기하고 궁합이 잘 맞는 친구하고 결혼을 해야지, 잘못하면은 인연이 짧을 수도 있는 그런 사주 구조를 가지고 태어났다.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. 그 이제 또 같이 오신 분의 여기도 지금 보면은 해월의 갑자 일주입니다. 여기도 지금 나체도화라고 그래서 두 분 다 예쁘게 생겼어요. 말도 참 잘하고 둘 다 다 디자이너인데, 여기도 보면 해월의 갑목이고 그 다음에 목생화 화생토 해가지고 지지는 그 편인격이지만 여기가 무, 갑, 임으로 해가지고 그 해월에 이 기토가 떠 있기 때문에 이제 정재격이죠. 그래서 지지는 편인격이고 그 다음에 편인봉 정재격이다 하면 이제 되겠는데, 그래서 여러 사람 속에서 내가 여기도 목생화 상관이 생재하니까 어떤 아이디어나 뭘 가지고 어떤 결과물도 내고 그걸로, 그러니까 직장인 사주 같죠. 정재 꼼꼼하고 계산 정확하고 이런 이제 사주고, 그 다음에 편인, 그 다음에 여기 정인까지 있고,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생각이 좀 많은 사람입니다. 그래서 옆에서 보니까 이 친구는 여기는 무조건 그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벌리는 걸 좋아하는데 여기는 너무 그 많이 생각한다. 이렇게 인이 이렇게 많은 상태다 보면은 생각이 많죠. 생각이 많고 그 뭐 상관이 있어서 또 식신도 있어가지고 뭐 행동을 하지만 아무 생각 없이 행동하지는 않고 깊이 생각한 연후에 움직이는 그런 스타일이다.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식 자리에 식신은 있는 건 좋지만 이렇게 되면 이제 수다화회가 됩니다. 그래서 그 물이 많아가지고 빛이 그 바래는 이제 그런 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요게 자식궁이 조금 안 좋고요. 그 다음에 식신, 요것도 자식이 되기 때문에 그런 쪽이 좀 안 좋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자식하고 좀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그 자식이 조금 그 속을 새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지지에 세 글자가 같이 있고 한 글자가 그 다른 오행이 있으면은 우리가 궁성이 깨진다. 그래서 궁은 자식궁이 되고 성은 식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쪽에 자식이 귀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자식하고 연이 조금 멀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다음에 커서도 자식이 어떤 그 좀 속을 썩일 수도 있고 그런 이제 성향을 보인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, 어쨌든 이 사주는 이제 그 무관사주가 되죠. 무관사주가 돼서 기본적으로 남자운이 좀 그 약하다, 우리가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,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 수기운하고 목기운하고 그 다음에 화기운 흘러가지고 여기도 겨울에 태어난 갑목이기 때문에 조후를 우선 본다는 전제하에서 화기운은 좋죠. 그 다음에 인격에 이렇게 비겁방으로 흐르는 것도 좋죠. 일을 지킬 수가 있으니까. 그리고 인격의 수기운도 좋고, 그래서 일생 이 사주도 자기가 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데 배우자운이 약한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다. 지금 여기 30세면은 23대운 경인대운인데, 요게 인격에 비견 들어온 건 좋은데 살이 이렇게 잡은 것도 좋습니다. 그래서 이게 그 겁재가, 양인 겁재가 이렇게 합살한 거는 좋죠. 그래서 내가 공을 크게 세울 수도 있고 자기의 어떤 분야에서 잘 나갈 수 있는데, 이 살도 육친적으로 보면은 이것도 남자가 됩니다. 남자가 다른 사람한테 간격이죠. 그러니까 남자가 들어올 나이에 남자가 다른 사람한테 가버렸다. 그러니까 나한테 남자가 들어오질 않는 거죠, 지금. 그러다 보니까 이분도 그 남자친구가 아직 없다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분도 보면은 이제 그 올해 갑진년이니까 갑진년 하면은 그 신자 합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올해 배우자궁에 합이 들어오니까 여기도 좋다. 올해 뭐 누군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분을 꼭 만나봐라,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이 두 사주가 한 사람은 천간이 식상으로 돼 있고 한 사람은 무관사주에 이렇게 살이 잡혀 있는 그런 이제 모양새를 보이는데, 뭐 두 분들이 결혼을 못한다 그런 건 아닌데, 그 항상 그 남자 운이 좀 약해서 내가 뭐 젊은 시절에 많은 그 연애 경험도 하고 싶고 남자도 만나고 싶은데 그게 뜻대로 안 되는 그런 이제 사주 구조를 가지고 있다. 의외로 이런 사람이 상당히 많더라고요. 우리가 많은 남자, 많은 여자가 있어서 다 짝이 있고 그다음에 서로 연애하고 또 사귀고 그럴 것 같지만 의외로 많은 여자분, 많은 남자분들이 그 상대방을 만나기가 쉽지 않고 또 만나고 싶어도 그게 또 잘 안 이루어지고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 이면에는 이 사주적인 문제가 반드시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내가 그 연애가 잘 안 이루어진다, 아니면은 뭐 무슨 그 남자친구랑 아니면 여자친구랑 사귀는데 계속 잘 헤어진다 그러면 내 사주에 뭐가 문제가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체크해 보는 것도 좀 바람직하지 않나. 그래서 거기서 어떤 그 이유를 찾고 그 다음에 그것을 좀 개선하면은 좀 더 나도 그 뭐 배우자감이나 여자나 남자를 쉽게 만날 수 있고 또 잘 이끌어갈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생각하에서 오늘 두 사람 사주를 한번 풀어봤습니다.